너무 많이 뿌리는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어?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근데 그럼 나, 다 날라가잖아.
원래 이렇게 하는
저희 고기 구워주시러.
네, 이거 뭐, 무슨 고기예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고기예요.
아, 양고기?
양고기예요.
자, 여기서 한번 열심히 구워보겠습니다. 근데 조금,
아, 이거, 이거, 초코 해야 되는데.
와,
아, 근데 맛있겠다. 냄, 냄새가 짱이다.
어떻게 드세요? 들고 뜯으세요? 아니면 이것도 자르세요?
뜯어, 뜯어야죠.
그죠?
네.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확실히 다르네.
좋은데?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아까 이렇게 그- 캠핑을 오신 건 처음이라고 하셨죠?
네.
네, 다 개인 다 따로따로 다니다가.
같이 온 건 처음이에요.
너는 오- 오토캠핑, 노지.
저는 노지 모토랑 백패킹.
노지모토,
네.
진짜 덕분에, 덕분에 진짜 온 거죠.
백패킹.
다들, 네, 다들, 네, 다들 약간 자기네 시간들이 있으니까.
아, 이, 여기. 음. 그럼 두 분은 모델 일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저는 십사 년도, 네.
십사 년도?
저도 십사 년도.
어, 어? 옛날 생각난다. 진짜 재밌었는데.
그때 회사가 어디?
그때 저 티비에 있었어요. 에스티비에 시작해갖고.
아,
마니형도 때.
인사를 한번 <laughs> 여기 한번.
<laughs> 아, 진짜요?
좀 이따 왔어.
네네네.
아이, 그런 게 어딨어요.
나왔습니다.
예전이지만 저도 잠깐이지만 모델 활동을 했었고, 현역으로 하시는 분들이 딱 오셨으니까 되게 반갑더라고요.
음.
최근에는 그러면은 활동 어떤 어떤 거 하고 지내세요?
요즘은 이제 코로나 풀려서 행사가 좀 많은 편이고요.
음, 사실 컬렉션이 제일 재밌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는 해외 컬렉션을 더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어, 어디로요?
음. 파리? 파리 패션위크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다니엘 씨는 뭐 활동 계획이 또 있어요? 해외 나가실 거예요?
해외는 없고요. 감독님들이 되게 저한테 조언을 하시더라고요. 연기 한번 해보라고. 근데 그때 광고 찍을 때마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어, 한번 해볼까 약간 그게 한 삼 년 전이었어요.
어, 어?
이거 혹시 선배님으로서 조언을 해주신다면.
뭐 돈 내야 되지 않아요?
아, 근데 이게
<laughs>
소리
신인들끼리 약간 유료여가지고.
아, 네. 아, 이거는 하겠습니다.
아, 예.
자연스럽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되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답변이 될 만한 얘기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세웠던 그냥 계획은 모델 활동을 이십 대 중후반 정도까지는 하고 싶었어요. 어쨌든 십 대 후반에 시작을 했으니까 정말 운이 좋게도 이십 대 초반에 저한테 이렇게 막 어, 되게 좋게 기회들이 찾아온 거예요. 근데 크고 비중 있는 그런 역할들이 아니라 제가 말 안 하면 나오는지도 모르는 약간 그런 역할들이 처음에 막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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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번 정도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되든 안 되든 일단 내가 재밌으니까. 감독님들이 얼마나 많은 모델과 배우와 뭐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봤겠어요. 근데 그런 얘기를 쉽게 해주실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뭔가 보니까 뭔가 눈빛도 그렇고 뭔가 분위기도 일반 사람과 같은 그런 분위기가 아니어서 뭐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해요. 근데 혹시라도 뭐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는 그냥 되든 안 되든 한번 그냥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심히 생각을 하는데 진짜 한번 도전해보세요. 진짜.
도전은 아름다우니까 도전해야죠.
아이, 그럼요.